안녕하세요. 몽키트래블 소모입니다. 방콕 여행을 해봤거나 준비하는 분 중에 아속 못 들어본 분들은 없죠? 간단하게 아속이라고 부르는 지역은 지상철인 BTS 아속역과 지하철인 MRT 스쿰빗역이 만나는 곳이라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 정말 편한 곳이에요. 그래서인지 대부분의 조인 투어가 이 근처 로빈슨 백화점에서 미팅하기도 하죠. 방콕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BTS 아속역 부근에서 가볼 만한 곳들을 알려드릴게요. BTS 아속역과 연결된 쇼핑몰로 아속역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방콕에 지금은 더 크고 유명한 쇼핑몰이 많지만 공항터미널 테마로 만들어진 쇼핑몰이라 색다른 재미가 있어요. 전에는 푸드코트인 피어 21이 관광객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지만 사람도 너무 많고 위생적이지 않아서 다른 식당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태국 네일이 한국보다 정말 저렴하다는 거 아셨나요? 터미널 21 3층에 네일샵이 모여있는데 기본 젤 네일이 250바트로 약 10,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한국에서 예쁘게 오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 색다르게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속 부근에서 쇼핑하기 좋은 곳은 어디일까요? 아속역 바로 다음 역인 프롬퐁역에 위치한 엠포리움, 엠쿼티어, 엠스피어로 가세요. 엠포리움은 세계의 쇼핑몰 중 가장 먼저 오픈한 곳으로 명품 브랜드들이 많이 입점해 있고요. 4층에 아로마 브랜드들이 모여있고 바로 옆에 태국 제품들을 판매하는 코너도 있어서 한 번에 구경하기 좋답니다. 방콕에서 푸드코트를 경험해보고 싶다면 4층에 위치한 깔끔한 엠포리움 푸드코트에 있는 나이우원 옌타포에서 쌀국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엠쿼티어는 자연과 조화를 이룬 쇼핑몰로 40m가 넘는 인공폭포와 워터가든으로 유명해요. 워터가든으로 올라가기 전 4층에는 어나더 스토리라는 매장이 있어요. 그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면 방코키안 코너가 있는데요. 여기 포스터와 엽서가 정말 예뻐서 갈 때마다 하나씩 사온답니다. 방코키안 코너 외에도 독특하고 예쁜 물건이 많으니 한번 구경해보세요. 2023년 말에 오픈한 엠스피어는 두 곳보다 좀 더 활기찬 느낌의 쇼핑몰이에요. 연예인이 오는 행사도 자주 열리는 곳이고요. 태국의 최신 트렌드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서 방콕의 MZ들도 즐겨 찾는 곳이랍니다. M층에 위치한 송크란 헤리티지에서 기념품도 살 수 있어요. 벽을 끼고 돌면 독특하고 예쁜 제품이 있는 디올리 마켓도 있으니 찾아보세요. 요즘 방콕에서 핫한 버터베어도 지층에 있는데요. 간단하게 태국의 노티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핫한 곳답게 사람이 정말 바글바글해서 사실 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버터베어 바로 앞에 루꺼라는 과일 주스집이 있는데요. 여기서 파는 페트병에 담긴 망고 패션 후르츠 주스. 이게 진짜 맛있으니 꼭 사 먹어보세요.
방콕하면 야시장을 빼놓을 수 없죠. MRT 팔람까오역에 위치한 쩟페어 야시장입니다. 관광객들을 위한 기념품은 물론 다양한 태국의 길거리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곳이죠. 초기에는 작은 규모에 너무 많은 관광객이 몰려서 불편하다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지금은 규모가 커져서 구경할 것도 더 많아지고 먹을 것도 더 많아졌답니다. 요즘 많은 관광객이 사가는 오리가 그려진 크리스피 버터롤도 여기 있으니 사가지고 가세요. 아속은 쇼핑 말고 할 게 없다고요? 방콕 도심의 빌딩 숲과는 또 다른 분위기에 호수가 있는 조용하고 예쁜 공원도 있답니다. 룸피니 공원은 많이 알고 계시지만 벤짜끼띠 공원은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스카이워크를 걸으며 나무들을 내려다볼 수 있는데 밤에는 조명도 켜져서 더 예쁜 곳이랍니다. 낮에는 더우니 밤에 가서 천천히 산책해보세요. 관광객들에게 유명한 방콕 대표 클럽 루트 66과 오닉스가 있는 곳이에요. 두 클럽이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그 외에 다른 클럽들도 있죠. 클러빙을 즐기려는 사람들로 주말에 엄청나게 붐빈답니다. 한국과 또 다른 분위기의 방콕 클럽을 즐기고 싶다면 친구들과 함께 가보세요. 사실 요즘 방콕에서 한국 음식 찾기 정말 쉬운데요. 방콕에 코리아타운이 있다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겠죠. 한국 드라마 아이돌의 인기가 올라가면서 코리아타운을 찾는 태국인, 외국인들도 많아졌답니다. 태국 음식은 입에 안 맞다 하시는 부모님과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코리아타운에서 한식으로 식사 함께하면 좋아하실 거예요. 오늘은 방콕의 중심 아속 부근에 위치한 가볼 만한 곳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서쪽으로 좀 더 이동해서 길 잃기 좋은 쇼핑몰이 한가득인 시암으로 돌아올게요. 태국 여행은 역시 몽키트래블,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몽키트래블을 검색하세요.